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신형 쏘렌토 이 점 이 디젤입니다. 이 점, 아, 이륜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 이십일 년 십일월 최초 등록됐고 오만 구천 킬로미터 조금 지났습니다.
네. 네.
차 금액은 삼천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차량 육 인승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거의 육만이 아직 안 된 차량, 심지어 무사고예요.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엔진 미션 보증이 이십육 년 십일월 십일까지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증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얘도 네.
자, 십만 킬로미터까지 남아 있습니다.
아, 그쵸.
십만 킬로미터가 남아 있는 게 아니라.
네, 십만 킬로미터까지 <laughs> 남아 있어요.
오케이.
네.
예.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이 점 이 디젤 엔진이었고요. 복합 연비 십삼에서 십사 정도 나옵니다. 네, 디젤인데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심지어
근데 그보다 더 나오지 않나요? 그렇게 적혀 있던가요? 더 나오...
일단 기본으로 나왔을 때는 네, 복합 연비는 이렇게 적혀 있던데 더 나올 수도 있죠.
아, 오케이. 예. 어, 멋집니다.
네.
연비 멋진 차고, 얘도 저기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맞아요.
Snow White Pearl 육 인승. 이게 좋습니다. 이 독립 시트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열을.
네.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에이치유디. 옵션도 굉장히 풍족하게 들어가 있고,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수출이 나가나 봐요.
네. 어.
수출 전화만 제가 이거 이 몇 통을 받-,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예. 근데 이제,
근데 진짜 저는 이게 육 인승 시트, 육 인승 차량은 좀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약간 카니발처럼 이렇게 독립 시트로 돼 있다고 하니까 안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예. 예, 이 열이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데, 이쪽이가 좀 더 넓거든요.
네. 저쪽이 더 넓을 것 같아요. 네.
일로 오세요. 이건 앞에, 앞에 보여드리지 말고
네.
뒤에만 약간 조금 간지럽게.
네.
예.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뒤쪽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자, 한번 보세요. 혹시 뭐 다른 게 있는데 뭐가 다른 게 있을까요?
네. 뭐가 다르냐고요? 제가 한번 볼게요.
예. 네.
아, 티비가 달려있네요.
하하.
네. <laughs>
야, 이제 뭐 진짜로 달인 다 됐네.
아니, 이걸 모르면 어떡해요. 티비가 달려있는데.
예.
네.
원래는 없어요. 쏘렌토에 저 티비가 없는데 전차주가 저거를 달아놓으셨습니다.
그렇죠. 옵션으로. 네.
양쪽으로. 예, 그래서 뒷자리 혹시나 애기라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장거리나 이동하실 때 좀 덜 심심하게 이렇게 미디어를 볼 수 있게끔 저렇게 티비를 장착을 해 두셨고, 보시다시피 육 인승이다 보니까 시트가 독립으로 굉장히 편리합니다.
아, 네네. 네. 음. 네. 네.
옆 사람하고 부대낄 게 없어요.
네.
네, 하여튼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뒷자리 후석 커튼, 수동 커튼이라든지 컵홀더, 열선 시트, 예, 옵션은 뭐 굳이 말씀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베이지 시트라 가지고, 예, 이제 밖에도 화이트라서 밝은 데다가 안에도 밝은 느낌으로 굉장히 기분 좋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이게 패밀리카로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조합으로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예, 맞아요.
옵션이.
예,
네. 그리고 희소한 육 인승에 옵션 잘 들어가 있고 무사고에 금액도 감가 잘 들어간 차량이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연비도 좋은 차량이니까요. 나 연비도 좀 찾는다. 패밀리카 찾는다. 나도 원한다. <laughs> 그리고 감가 잘 들어간 쏘렌토 찾는다. 자, 뒤쪽 한번 보시겠어요?
예, 정과장입니다.
자, 춤을 추시더라고요. 아까 너무 신나가지고. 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자, 어쨌든 쏘렌토 차량 찾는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두 잔에 주유권 얼마요?
<laughs> 예. 예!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세 개 중에, 예, 예.
네, 그죠? 네, 뽑아요. 방송이 끝나기 전까지 아직 방송 시간 남았습니다. 여러분 전화 주시고요.
그렇죠.
탁송료 무료.
뭐 추첨인가 해야